용궁에서 좀 바뀐 게 많아가지고 퇴근하고 정리 좀 하다가 왔습니다. 오늘은 일단은 할 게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자, 바람연어 한번 봐보겠습니다. 용왕님 신기가 오늘 불편하시다고 합니다, 여러분. 엄청 긴 머리카락이 마구 흩어져 있어요. 어? <laughs> 난데? 오케이, 끝! 다음 가족 찾아요 갑니다. 귀여워. 통통이, 통통이. <laughs> 니모 아니야, 니모? 북극. 북극. 이렇게 하겠다. 북극. <laughs> 안녕하세요. 경험치 81억경 노력구슬 도로롱. 알아라? 아, 이렇게 내리면 있네요. 레벨 2. 하나 아직 안 받았구나. 딴딴. 겉하지. 오케이. 엄청 오래 걸렸는데. 개야. 어? 하나 먹었다. 들어오긴 오네요. 하고. 와! 개굴 입구 앞입니다. 입구 앞.
Wherever we go, we'll always know. From the highest mountain to the bottom of the ocean, yeah.
칠석 이벤트 한번 해볼게요. 세시마을 오작교의 촌장부인 7월 칠석. 자, 7. 견우의 피리나 직녀의 바늘 중 하나만 가지고 계신. 피리는 있는데 이제 오작교.
대머리 된다. 그리고 아까 인어굴에서 사냥하면서 받은 상자입니다. 용궁 유물 상자 나오면 좋겠다. 확인! 따라랑! 오! 용궁 유물 상자 3개 나왔습니다. 자, 거가 나와라. 3개 확인! 오, 개 등껍질 보자. 인어 반지. 아, 이거 만들기 되게 쉽구나. 피해 저항 챙긴다고 생각하고 만들어야겠네요. 아, 얘는 나목창이다. 신장은 나목창. 나목창 한번 껴볼까요? G14라 치면은 이렇습니다. 파증 40 올라가고 피저관 140 내려가고 1문추 12. 예리한 껴보면 양손 무기고 얘가 피저관 125 떨어집니다. 용궁, 해파리굴, 태자부관, 포켓굴. 이번에 용궁 그 옆에 해파리들이 아주 귀엽더라고요. 안내자 물고기 하나 받았습니다.